네, 항공권 예약하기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제 표를 다 샀어요.
네.
근데 내가
일이 생겼어.
그래서 변경을 할 경우나 아니면 그런 경우 있어요.
네.
확정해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2, 3일 전에 전화해서 확정하다 뭐라 그래요, 우리가?
아, 아예. 네. Confirm.
그렇죠. Confirm 많이 들어봤죠.
네.
그래서 그렇게 표현하는 거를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이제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다시 한번 항공사에 전화를 합니다.
전화한 거야. 네.
How can I help you?
자, 이 다음과 같이 얘기를 했죠.
네.
그럼 이제 그 전화한 이유를 얘기를 하는 거야. 제 항공권 확정하고 싶어서요.
I want to confirm.
그렇죠. I want to라는 표현을 써봅시다. 이렇게 바로바로 튀어나와야 돼.
네.
문장 유형이. I want to confirm my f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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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혹은 뭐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죠. 이런 표현 한번 써볼까요? 우리 문장 유형 중에서 can you가 아직 안 나왔던 것 같은데.
네.
Confirm 해주시겠어요?
Can you confirm?
그렇죠.
네.
알겠어요? 한 번 더.
네. Can you confirm?
제 예약 confirm 해줄 수 있나요? 제 예약 확인 좀 해줄 수 있나요? 이렇게 얘기를 해봅시다.
Can you confirm my reservation?
한 번 더.
Can you confirm my reservation?
그렇죠. 아시겠죠?
네.
그래서 confirm도 우리가 한번 배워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일정 변경. 일정 변경입니다. 그 일정 변경 이제 change라는 단어를 쓰면 되겠죠.
Change.
Change the date 그러면은 날짜를 변경하다.
Change the date. 네.
그죠? 저 날짜 변경할 수 있을까요?
Can I change the date?
그렇죠. Can I라는 유형을 쓰면 되겠죠. 저 날짜 변경 가능할까요?
Can I change the date?
어떤 날짜요? 제 항공편 날짜. Can I change the date for my flight?
Can I change the date for my flight?
한 번 더.
Can I change the date for my flight?
제 항공편 날짜 변경 가능한가요?
Can I change the date for my flight?
그렇죠. 아시겠어요?
네.
그렇게 그 문장 유형을 좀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전화를 했으니까 I'm calling to도 뭐 사용해도 되겠죠. 그죠?
네.
저 뭐뭐 하려고 전화했어요. 저 제 항공편 일정 날짜 조정하려고 전화했어요. 일정과 날짜를 조정하다. 자, 스케줄 그러면은 우리가 일정이라는 뜻도 있지만 일정을 잡다라는 뜻도 있고요.
네.
동사로.
네.
Reschedule 그러면요. R, 앞에 RE를 붙이면 다시 조정하다는 뜻이에요.
다시. 네.
재조정하다. 그래서 reschedule my flight 그러면 제 항공편을 재조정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다 나왔죠.
네.
제 항공권 날짜 조정하고 싶어서요.
I'm calling to reschedule my flight.
그렇죠. 제 항공권 날짜 조정하려고 전화했어요.
I'm calling to reschedule my flight.
오케이, 잘했습니다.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경우 있죠. 조금 뭐 길지만 내일 오후 편으로 제 항공권을 언제 편으로 변경하고 싶어요.
네.
이번에는 구체적으로.
네네.
그러면 change my flight to 뭐뭐 이렇게 쓰면 되겠죠.
네.
Change my flight to 그러면 내 항공권을 언제 시간으로 변경하다. 그럼 여기 뭐라고 나와 있어요? 내일 오후라고 그랬죠.
네.
그러니까 그렇지.
Tomorrow
Tomorrow afternoon.
afternoon.
그럼 내일 오후 편으로 내 항공권을 변경하다. 그럼 어떻게 돼요? Change my flight to tomorrow afternoon.
Tomorrow afternoon.
알겠어요? 이제까지 기초영어에서 배운 그 여러 가지 갖가지 모든 요소들을 여기서 다 조합해서 공부를 하는 거야.
네.
그럼 뭐만 필요해?
I'd like to.
그렇죠. 뭐 변경하고 싶어서요. I'd like to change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제 항공권을 내일 오후 편으로 변경하고 싶어요.
I'd like to change my flight to tomorrow afternoon.
한 번 더요.
I'd like to change my flight to tomorrow afternoon.
그렇죠. 아시겠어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변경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자, 그럼 변경 말고 이제 완전히 취소하는 거를 이제 다음 시간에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소. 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